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십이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어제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남자의 수를 파악했습니다. 그 목적이 전쟁이 아니라 먼저는 땅을 얼마만큼 받아야 하는지를 파악, 파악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십사 절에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이 수를 파악하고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서 땅을 나눠주라고 했는데 땅을 나눠주는 방법은 뭐냐 했을 때 제비를 뽑아서 나눠주라고 합니다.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어디에 무엇이 뽑힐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많고 적음을 정할 수 있나요? 이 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제비를 뽑으면 계수된 대로 기업을 받을 수 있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런데 오십육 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그러면 이제 각 가문이 어디에 있는 땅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 크기의 땅인지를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비를 뽑아서 결정하는 거니까 우리 가문의 땅은 우연히 결정되는 걸까요? 그게 아니라 이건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뜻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지금 이 일이 아닌 다른 일도 이렇게 제비를 뽑아서 해야 한다라는 말씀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제비를 뽑아서 무엇을 결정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 제비를 뽑아서 무엇을 결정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제비 뽑아 결정하는 것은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한정된 일인 것이죠. 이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기업으로 나눠받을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지역, 내가 원하는 규모의 땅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땅의 주인은 그러면 누구인가요? 내가 아니죠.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땅에 거주하는 것이 됩니다. 이 개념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땅의 주인은 내 것이다, 이 땅은 내 것이다, 땅의 주인은 나다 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아니죠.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금까지 이스라엘 숫자를 파악할 때 레위인이 제외되었습니다. 오십칠 절부터는 레위인의 내력을 알려줍니다. 오십칠 절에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여기까지가 내력이었고 다음은 레위인을 계수합니다. 육십이 절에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 없음이었더라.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이만 삼천 명이었습니다. 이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땅을 기업으로 받지도 않습니다. 레위인은 하나님을 섬기며 그리고 레위인의 기업은 하나님이십니다. 육십삼 절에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십 년 전에 모세와 아론이 계수했던 사람 중에 레위인을 제외하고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살아있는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오늘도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십 년 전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절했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하신 대로 사십 년이 지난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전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세대가 교체가 된 것이죠. 이제 새로운 세대가 가나안 땅을 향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둘째는 땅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땅을 사고 팝니다. 그래서 땅의 주인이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본다면 사람은 그저 잠시 잠깐 머물다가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가 어떻게 땅을 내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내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아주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인 땅에 머물러 잠시 잠깐 머물러 사는 존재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땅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의 것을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우리를 이 땅에서 살게 하신 주님, 이 땅의 주인이 내가 아니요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옵소서. 내가 사는 곳이 주님의 백성된 빛과 향기를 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